10원짜리 동전 하나를 만들려면 45원이 필요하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? 이 서랍 속이나 저금통 안에서 유통되지 않는 동전이 국민 한 사람당 400개가 넘는 것으로 추산되는데 이처럼 잠자는 동전들을 가까운 은행에 가져가면 세금 수백억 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. 이승섭 기자입니다.
이 미용실은 한 달 전부터 계산대에 동전 모금함을 설치했습니다. 고객과 직원 할 것 없이 손에 잡히는 잔돈을 모금함에 넣다 보니 꽤 많은 금액이 쌓였습니다. 가지고 다니기 불편한 동전을 처리하고 기부도 할 수 있어 일석이조입니다.
900원 단위로 끝나다 보니까 동전 처리 애매하신 분들이 잔돈 됐다고 하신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100원 남는 거 좋은 일 해볼까 하고서 설치하게 됐어요.
현재 국민 한 사람이 사용하지 않고 보유한 동전은 441개로 추정됩니다. 신용카드와 모바일페이 사용이 늘어 동전 사용량은 줄었지만 쓰임새는 여전해 유통되지 않는 동전 개수만큼 새로 만들어야 합니다. 이 10원짜리 동전 하나를 만드는 데는 45원이 들어갑니다. 동전의 가치에 4배 넘는 세금이 들어가는 겁니다. 지난해 동전 173억 원어치를 만드는데 세금 241억 원이 투입됐습니다. 한국은행은 지난 2008년부터 5월 한 달 동안 동전 교환 운동을 진행하는데 이 기간에 연평균 2억 8천만 개의 동전을 수거해 제조비 280억 원을 아꼈습니다.
화폐 제조 비용 절감은 물론이고 국민들의 화폐를 사용하는 습관도 좀 개선해 보자고.
가까운 은행이나 우체국에 동전을 가져가면 지폐로 바꿔주거나 계좌로 입금해주고 자투리 동전은 사회복지단체에 기부할 수 있습니다. MBC 뉴스 이승섭입니다.